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이제 역전되리라.
6월 26일 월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다윗의 계보. 본문 역대상 3장.
제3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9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니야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비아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댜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엘요에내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엘요에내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이곳에 나열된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들춰보면 엄청나게 많은 세월과 파란만장한 그들의 삶이 숨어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이름을 부르면 마치 서랍을 열듯이 그 속에 진귀한 그의 삶이 가득 묻어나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모르는 우리는 그 사람들을 잘 모르고 읽기에도 까다로운 이름들이기에 그냥 지나치지만 하나님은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자신보다 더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신을 던져서 그들을 살린 것입니다. 우리 시각을 돌려서 나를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부를 때 나의 파란만장할 삶을 다 아는 이는 없습니다. 세상에서 나의 이름은 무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 이름 뒤에 있는 희노애락을 알고 우리 삶의 역사를 아십니다. 우리 이름도 이들처럼 하늘나라에서 귀히 대접받고 있습니다. 이를 생각을 하면 참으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느 누구 하나 거들떠보지 않는 이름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시고 들여다보시며 즐거워하시고 귀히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다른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름으로 인하여 우리가 귀히 여김을 받게 되고 사랑스러운 이름이 된 것입니다. 아무리 말썽을 피워도 자신의 자녀이기에 예뻐 보이듯이 말입니다. 하나 더 생각할 것은 이렇듯 우리가 귀히 여겨야 할 또 다른 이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도 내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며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선명하게 드러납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수식어가 붙기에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금주 암송 말씀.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9장 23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기도를 멈추지 마라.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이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역전되리라. 역전되리라.